신성델타 이슈와 재료 차트 분석을 통해서 정말 중요한 정보 전달해 드릴 테니까 딱 10분만 집중하세요. 자, 어제였습니다. 3월 30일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특허청으로부터 저저항 세라믹 화학물 관련해서 특허 출원서를 냈고, 현재 보시는 것처럼 출원에 대한 정보, 이 정보 제출서가 접수 중으로 나왔습니다. 주가 상승에 있어서 아주 좋은 신호죠. 자, 곧 있으면 뭐가 있습니까? 미국 캘리포니아 애너하임에서 3월달, 4월달 APS 미국 물리학회가 지금 현재 열리고 있습니다. 자, 3월달은 16일부터 21일이고 이제 4월달이 이제 진행이 될 텐데, 이 물리학회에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측에서 초전도체 관련된 이런 이슈가 터질 것으로 최 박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슈를 바탕으로 주가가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최 박사가 이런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자, 이런 특허 관련된 이런 자료들 누구보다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제 개인 소통방에 미국 물리학회 이 자료를 올려놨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제가 진짜 올려드렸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정확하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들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런 정보들 빨리 받아가셔야겠죠. 자, 지금부터 분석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신성델타가 올라가지 못한 데에는 크게 보면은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트럼프 대통령이 각국의 무역 전쟁을 선포하면서 그 우려감에 인플레이션이 일어났고 나스닥이 지금 연이어 폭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자, 기술주가 마이크로소프트가 폭락을 했고, 자, 엔비디아가 폭락을 했죠. 자, 금융 다 폭락했는데 특히나 신성델타는 섹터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2차전지 섹터가 있고, 두 번째는 초전도체 관련 섹터에 엮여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양자 컴퓨터 관련이 엮여 있는데, 이 나스닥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 이 5개와 긴밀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양자 컴퓨터 관련주가 5개 중에 4개가 떨어졌어요. 아이온큐가 3.4% 하락을 했고, 리게티 컴퓨팅이 3.8%, 아르기 퀀텀이 약 10%가량, 디웨이브 퀀텀이 6%가량 폭락을 했고, 오직 퀀텀 컴퓨팅만이 6.5%가 폭등을 했습니다. 자, 지수를 이기는 종목이 없듯이 신성 또한 이 대장이 내려갔기 때문에 대다수 신성 또한 그 여파로 내려갈 수밖에 없었어요. 자, 이렇게 나스닥이 자그마치 2.7%가 폭락을 했습니다. S&P 500이 1.97%, 다우산업이 1.69%가 폭락을 하면서 그 여파로 코스피가 2.9% 하락을 했고 코스닥이 2.86%가 내려갔습니다. 자, 그로 해서 신성델타테크 또한 마이너스 2.4%가량 주가가 내려갔습니다. 자, 그런데 전혀 지금 우리는 걱정할 게 없습니다. 왜 걱정할 게 없는가? 우리는 내려갈 구간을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정확하게 땡땡원 그 가격을 최 박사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죠. 자, 우리가 개가 짖어도 국방부 시계는 간다고 했습니다. 갈 길 가는 거예요, 서로. 자, 최 박사 계속 강조하지만 N자 파동으로 내려가고 있다. 좀 세부적으로 보면 U파동으로 주가 내려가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가격 종착점이 얼마나 말씀드렸죠? 자, 1차 우리가 매집할 구간은 53,800원입니다. 여기까지 대략 마이너스 6%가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2차로 분할로 매집을 하는데, 자, 짧게 보면 48,200원부터 41,850원입니다. 자, 여기에서 분할로 매집을 잡으셔야 됩니다. 왜냐? 마이너스가 27%가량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왜 최 박사를 이렇게 잡았을까요? 자, 우리가 투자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으면 안 됩니다. 리스크를 낮추셔야 돼요, 최대한. 하지만 그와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하고 싶으시죠? 그럼 우리가 전략을 잘 짜야 됩니다. 이 전략을 잘 짜기 위해서는 기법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 최 박사의 기법, 분할 알려드렸잖아요. 자, 어떤 걸로 잡는다? Ending diagonal 패턴 잡는다. 우리 여러분들 손실 최소화시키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더라. 자, 그럼 그림이 똑같죠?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삼각형을 만들더라. 하나, 둘, 셋, 넷 삼각형을 만들더라. 돌파하면은 자, 박스를 쳐요. 맨 처음에 박스를 치는데 돌파하면 대칭만큼 올라갑니다. 그 가격이 9만원입니다. 그 이후 조금 더 설명합니다. 내려가면 대칭만큼 내려가는데 그 가격이 4만원대입니다. 그래서 4만원부터 5만원은 최 박사가 매집이라 이 말이에요. 자, 다른 방송에 이렇게 분석 못하죠. 왜? 분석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맨날 다른 방송 봐보세요. 맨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주면 이런 거 알려준대요. 전 바로 알려드렸는데요. 저한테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그러니 영상 끝까지 보셔야겠죠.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아니겠습니까? 이런 방송이 없습니다. 다 돈 받아요. 저는 최박사 돈을 받은 적이 없어요. 이런 방송 없습니다, 진짜. 자, 그러니 내용이 어렵다고 나가면 되겠습니까? 자, 보세요. N자 파도가 내려갈 때에는 일반적으로 1대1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 여기 잡아드렸잖아요. 53,800원. 그리고 좀 더 넓혔을 때 41,850원까지 매집을 진행하면 좋더라. 그리고 여기 매물대가 깨졌기 때문에 다음 매물대까지, 자, 이게 두껍죠? 여기까지 가는 게 맞아요. 자, 우리 주가를 크게 봤을 때 여러분들 어떤 패턴이 보입니까? 거대하게 지금 삼각형이 지금 보이는 것을 최 박사가 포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여기는 매집 구간이 맞아요. 자, 하나, 하나, 둘, 둘, 셋. 자, 이렇게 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리가 추세가 터질 때는 세 번째 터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라인에서 우리가 분할로서 매집을 잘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전략을 짜야겠죠? 자, 1차 4만원부터 5만원까지 여러분들 내가 만약에 1000만원을 투자할 수 있다면은 어떻게 분할하시겠습니까? 저 최 박사는 50%만 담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무조건 현금을 50% 쟁겨놓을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저는 개인 트레이더 출신으로서 정말로 리스크를 낮추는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안 물려요. 다른 방송인 보세요. 자, 맨날 자기 돈 아니라고 무조건 쓸어 담으래요. 근거가 뭡니까? 근거가. 참 그런 방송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최 박사가 신성 500% 수익 챙겨드렸어요. 대한민국 최초입니다. 나보다 잘할 수는 없어요, 신성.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파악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야 돼요. 세력이 이렇게 가면 어떡합니까? 일부러 이 지지선을 깨버리는 거예요. 자, 이 지지선을 냅다 깨버리는 겁니다. N자 파동으로 깨버리면 어떡하죠? 자, 그럼 대부분 다 개미들은 물량을 매도할 수밖에 없어요. 왜? 저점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살짝 다시 들어와요. 살짝 들어올 겁니다. 자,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저점이라고 인식했던 차티스트를 털어야 돼요. 또 다시 한 번 더 뺍니다. 이거 다 털려요. 저도 털립니다. 이거 양심선언합니다. 하지만 최 박사 여러분께 이런 게 있다는 것을 알려드림으로 인해서 자, 리스크를 낮추는 거예요. 자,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 때 그때 들어가 늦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략이 두 가지예요. 자, 어떻게 할 수 있는가? 답이 나왔죠? 아, 나 좀 성질이 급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내 CD의 50%를 물량을 담는 겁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그럼 주가가 돌아갔을 때 저항받을 겁니다. 얼마? 69,000원부터 70,000원 100% 저항 나와요. 자, 제가 항상 이런 말 하면 거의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는 90,000원에서 저항 나옵니다. 그래서 50% 물량을 여기 라인에 전량 매도하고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을 뚫었을 때는 100% 시장가 따라가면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할 수 있어요. 그래서 현재 구간 이 대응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연 이 구간이 매집이 정말 맞는가, 정말 신속하게 정확하게 판단해야 돼요. 그리고 주가 올라갔을 때 정말 여기가 저항이 맞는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분석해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대응 관리에서 정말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 1분만 투자하세요. 1분만. 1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편하게 신성 수익 거두고 또 내가 물렸다면은 계좌를 복구할 수 있습니다. 자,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010-2280-7745로 신성 딱 두 글자 남겨주세요. 더불어 제 개인 소통방 입장하세요. 100% 무료입니다. 돈 안 받아요. 자, 댓글을 클릭해보세요. 그러면 조금 내리면 공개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하세요. 자, 그 전에 신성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요. 혹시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면 자, 링크 두 개 달 겁니다. 아이폰 전용, 갤럭시 전용. 그래서 이 파란 링크를 클릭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번호가 바뀔 거예요. 안 바뀌시면 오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010-2280-7745 입력하시면 되고요. 자, 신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플러스 내가 만약에 물렸다, 10만원에 물렸다, 10만원 적어주세요. 여러분들 샀던 평균 가격을 적어주셔야지 신성 델타테크 종목 진단이 가능합니다. 자, 9만원이면 9만원, 8만원이면 8만원. 내가 지금 쪽팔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하면 수익을 극대화하고 계좌를 복구할 수 있을까, 이 생각만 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면 매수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자, 내가 살 수 있을까, 매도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우리가 정확하게 수익 낼 수 있을까, 그 생각만 하시면 돼요. 다른 거 올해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자, 소통방 입장하신 분들께는 VIP 추천주 한 개가 100% 무료로 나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돈 달라 그러면 나가시면 돼요. 100% 무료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오늘 내용이 어려우시면은 자, 이 보고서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보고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번 매수 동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은 꾸준하게 지금 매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계, 금융투자계는 꾸준하게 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왜 그렇냐면은, 자, 아시다시피 3월 31일 오늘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되었습니다. 당연히 개인은 투심이 죽고 주가가 내려가는데 투심이 죽죠. 그리고 이런 리스크를 감당이 시킬 때문에 개인들의 물량을 지금 내놓고 있고, 반대로 검은머리 외국인, 자, 국적은 자, 외국인이지만 검은머리 이 외국인들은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고 있어요. 기관도 마찬가지고 금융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왜 이 외국인과 기관, 금융은 매집을 하고 있을까요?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아까 알려드렸지만 그 구간이 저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연히 자본이 크기 때문에 분할로서 이 사람들이 지금 매집을 하는 거예요. 개인 또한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 금융투자의 이 전략을 따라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전략 최 박사가 알려드리잖아요. 뭐가 걱정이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연기금이 오늘도 지금 약간 좀 인간지표 같아요. 손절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연금 말이 많은데, 자, 이러면 안 돼요. 제가 까딱하다 연금을 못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잘해야 돼요, 잘해야 돼. 자, 그러면 오늘자 하락을 이끌었던 주요 세력의 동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B증권 세력이 26,000주를 던졌습니다. 키움증권 세력이 10,000주가량, NH투자증권 세력이 8,600주가량, 미래에셋 세력이 5,000주가량을 던졌습니다. 자, 그 물량을 현재 보시게 되면 특징이 나타나죠. 자, JP모건 서울, 모건 스탠리, 메릴린치 전부 다 외국계입니다. 외국인은 지금 싸다고 느끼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메리츠 증권이 자 19,000주가량, JP모건 서울이 15,000주, 모건 스탠리가 13,700주, 자, 메릴린치가 6,700주가량. 자, 개인들이 왜 물량을 내놓았는가, 이 공매도를 파악하기 위해서 이 대차 잔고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대차, 빌릴 때 빌릴 차, 주식을 빌려가지고 어떻게 하겠다? 공매도. 자, 공매도 때리겠다. 우리가 숏을 때리겠다 이 말이죠. 주가 하락한 것을 베팅하겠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공매도를 때리면 주가가 하락을 해요. 하지만 우리는 이 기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주식을 빌렸기 때문에 다시 사서 갚아야 돼요. 그래서 현재 대차를 봤을 때 급격하게 지금 N자 파동으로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현재 76만 주가 넘게 대차잔고 쌓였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상황인 건 맞습니다. 점점 증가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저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저점 구간에서 물을 잘 탄다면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죠. 대차가 늘어나던 말던 개야 지설아 국방부 시계는 간다. 우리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셔야 돼요. 꾸준하게 올라가더라도 우리는 이런 정보를 통해 가지고 정확한 자리에서 매수 매도 할 수만 있다면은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추가적으로 증권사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세력의 평균 단가가 10만원부터 9만원 사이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표기하겠습니다. 그래야 잘 보이시겠죠? 자, 1위가 한국투자증권 세력이 자, 이렇게 10만원부터 9만원 포진되어 있습니다. JP모간 서울도 마찬가지죠. LS, 다올, 현대차, 삼성, UBS, SG, 메릴린치. 자, 대부분 외국계 증권사들이 이렇게 9만원대에 많이 포진되어 있는 것을 포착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이래도 여러분들 자, 9만원에 안 파실 거예요. 저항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어떻습니까? 이러한 것들 분석을 여러분이 하기 어려우시면은 최 박사한테 맡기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찌 보면 일생일대 기회가 여러분 다시 온 겁니다. 자, 로그로 분석하고 월봉으로 분석하면은 딱 답이 나와요. 현재 구간이 어떤 자리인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자, 이 신성델타가 10년간의 박스권을 돌파한 자리가 이날입니다. 자, 죄송합니다. 20년도인데요. 이때 주가는 1대1 N자로 움직이고 세력의 평균 단가 3,000원, 4,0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칭만큼 올라가서 18,000원이 고점이 맞습니다. 주가가 내려가고 조정을 받고 이때 어떤 이슈로 주가가 올라갔던 걸까요? 자, 이 첫 번째 상승은 2차전지 섹터로서 올라간 겁니다. 이 두 번째 상승은 초전도체 관련, 이 양자 컴퓨터, 아, 죄송합니다. 이 초전도체 관련해가지고 퀀텀 에너지 연구소 주가, 자, 그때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현재 지금 삼각형을 그리고 있는데 주가가 여기는 어떻게 올라간 겁니까? 양자 컴퓨터를 만들려면은 자, 초전도 이 저장 물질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때 섹터가 엮여가지고 올라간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신성델타 올라갈 자리인가 내려갈 자리인가 분석하려면 기술적 분석이 필수입니다. 자, 이게 필요해요. 자, 보시면은 대한민국 최초 제가 계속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계속 하는 거예요. 주가는 5가지 파동을 올라갑니다. 그러면 최고점 18만 4,800원의 위치가 어디인가? 3파동입니다. 자, 주가가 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1파동이 나왔죠? N자 파동으로 자 2파동이 나왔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에요 이제. 자, 이 조정받는 4파동 특징이 있습니다.
자, 교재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 이런 거 공부하시면 돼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에 뭐가 있다 돼 있냐. 자, 보세요. 지금 4파동은 어떻게 나오냐. 지그재그. 자, 내려갑니다. 이렇게 N자 파동으로. 플랫. 평평하게 가요. 물론 위로 살짝 깨 아래로 깨는 거 별 상관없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가요. 삼각수렴 딱 나오잖아요. 이걸 포착하셔야 돼요. 이거를. 내가 올 한 해 최박사의 영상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하게 본다면은 여러분들 이런 거 배운다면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그럼 현재 자리에서 현재 보시면 지금 딱 나오잖아요. 지금 아, 여기가 지금 3파동 고점이니까 삼각형이 나오는 게 맞구나. 이걸 보셔야 돼요. 이거를 아시겠습니까? N자 파동 내려가잖아요. 계속 이렇게. 여기가 지금 매수가 맞다고요. 저 최박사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을 어디로 챙겨드렸습니까? 제가 양심선언해요. 무조건. 제가 딱 이날 방송했어요. 24년도 2월 21일자에 제가 유튜버를 데뷔하면서 유진테크놀로지와 신성델타 두 개를 찍으면서 데뷔했습니다. 이게 뭐가 먼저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아마 신성을 먼저 찍었을 겁니다. 그때 어떤 TV에, 증권 TV에 초전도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이상하다. 왜 이렇게 높은 데 올라간다고 하지? 제가 차트 분석을 해봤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파동이 나왔다. 1, 2, 3, 4. 1파동과 3파동 다 더했을 때 그 비율이 있어요. 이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곱하기 161.8%를 했더니 자, 최고점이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그래서 가격이 18만원이 나왔어요. 근데 가격이 18만 4천 찍었더라고요. 주가 내려가고 있었어요. 이거 내려간 게 맞는데 왜 애들은 올라간다고 하지? 허접인가? 그래서 제가 그 말했어요. 저 이거 안 찍을래 그랬어요. 왜 안 찍냐 그래요. 이거 내려간 제가 왜 찍습니까 그랬어요. 근데 갑자기 과장이 와가지고 저한테 야, 그러면 내려가는 거 네가 반등 맞추면 되잖아 그래요. 아, 좋습니다. 자, 고점과 저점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은 38.2%에서 반등합니다. 여기서 반등이 나왔어요. 정확하게. 그 38.2예요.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그 반등을 하면은 또 고점과 저점 비율 100인데 38.2부터 61.8인데 1차, 2차, 3차 잡았고 또 맞았어요. 여기를. 그 다음에 이상하다 이거 이게 딱 반등이 나오면은 주가가 지그재그 떨어지면은 다음에 목표가가 10만원이다. 98,000 딱 찍었습니다. 그리고 주가 반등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얼마까지 올라간다 했더라. 이거 13만원까지 올라간다 했던가요? 13만 1,000원까지 올라갔을 겁니다. 그랬더니 아, 이거 답 나왔다. 이거 이 그림이 이거구나. 최박사의 시그니처 차트 분석 ending diagonal 패턴 딱 이게 나오는구나. 그래서 여러분께 이 삼각수렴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절대 사지 마라 했어요. 그리고 박스를 치는데 여기 수익을 먹여드렸고 여기 수익 먹여드렸어요. 그 다음에 올라가면 다행인데 내려가면 대충만큼 내려갈 겁니다. 37,000원, 38,000원 잡아드렸어요. 그때가 8월 4일일 겁니다. 아니, 날짜도 안 까먹어요. 왜? 나는 이렇게 분석했으니까. 딴 사람들은 거짓말이니까 날짜도 까먹어요. 맨날 헷갈리니까. 그리고 제가 이때부터 어떤 채널에 활동하면서 대한민국 최초로 여기 단타수 200% 챙겨드렸습니다.
그 자료가 어디 있는 줄 아세요? 그 자료가 제 개인 소통방에 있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다시 한번 타점 잡아드렸어요. 목표가 9만원. 자, 알려드렸죠? 2차, 3차 최종 목표가는 와서 보세요. 그리고 제가 이 조정구간 알려놨습니다. 자, 잠깐 메시지 정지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깜짝 놀래요. 신성, 델타테크 모든 자료가 있습니다. 여기에. 자, 보시면은 제가 회사를 옮기면서, 자, 엄청 많네요. 자료가. 좀 내려보겠습니다. 8월 4일부터 제가 찍은 거 기억하거든요. 아, 제가 7월 달부터 찍었네요. 그래서 제가 이거 사지 말라 했거든요. 그래서 8월 제가 여기 있네요. 제가 8월 3일자부터 영상이 들어갔네요. 여기 보시면은, 자, 보세요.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 자, 이겁니다. 이거 아실 걸 썸네일 접니다. 그래서 모든 파동을 맞췄어요. 제 수익률이 500%가 넘어갈 겁니다. 귀찮아가지고 까먹었어요. 여기 100%, 여기 200%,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어떻게 리딩했냐면은, 제가 그때 10월 26일에 어떤 이슈가 있어가지고 제가 방송 촬영을 못했습니다. 11월 25일날 복귀했는데요. 그때 제가 마지막에 어떤 말 했냐면, 뭐 계속 말했죠. 5만원 돌파하면 6만원 갈 겁니다. 야, 6만원 돌파까지 기다리세요. 내가 초보라면은 이때 돌파하고 시장가 따라가라. 7만원까지. 7만원 돌파하면 8만원 간다. 그리고 손 놔라. 얼마까지? 12만원까지 놔라 했어요. 12만 8천원까지. 왜? 고점과 저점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 얼마다? 최대 61.8%. 정확하게 맞았잖아요. 여기 수익도 귀찮아가지고 제가 계산 안 했습니다. 대략 300% 넘어가요. 200% 넘어갈 겁니다. 대충 500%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최 박사가 다시 한 번 더 복귀하면서 여기 잡아드리려고 하잖아요. 뭐가 두렵습니까? 예. 단지 여러분들은 기준이 명확하지 않은 거예요. 왜? 뉴스 매매, 정보 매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연히 그런 거 끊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소통방 들어오셔야겠죠. 소통방 댓글 클릭하시고 공개방 링크 달아놨습니다. 들어오세요. 자, 그 전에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면 댓글을 클릭하고 파란 링크를 한번 클릭해보세요. 그럼 자동 이렇게 바뀝니다. 여러분들 단지 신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고 플러스 평균 단가, 물린 가격 그거 하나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제 분석 들으려면 여러분들 한 달에 한 명당 구라 안 치고 500에서 1000만원 줬어야 됩니다. 제가 유튜버 세계 내려와가지고 여러분들께 무료로 강의 드리는 거예요. 제가 26년도에 유튜버 은퇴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이런 다양한 정보 받아가시라 이 말이에요. 나중에 돈 내고 듣지 말고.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공짜일 때 보고서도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하지만 저점을 잡아야 된다. 저점을 잡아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자, 이런 거 알려드리잖아요. 나중에 돈 듣고 이런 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그리고 제가 이게 알려드리잖아요. 이런 거 잡으시라니까요. 자, 한화오션 300% 수익 축하드립니다. 한화오션 보세요. 지금 이거 바닥권이 300%예요. 이 주식 제가 또 리딩할까요?
끝났습니다. 자, 와서 보세요. 자, 신성이래요. 한화오션 정확하게 8만원 찍고 주가 내려갔습니다. 저 이런 거 귀신이요, 귀신. 레인보우 로보틱스 86%. 자, 거짓말인 거 확인해 볼까요? 전 이런 걸 항상 잘합니다. 제가 히든 종목은 어쩔 수 없이 제가 이거는 제 개인 뭐 그렇죠. 그래서 더 이상 말 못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것들 함부로 공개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건 제 개인 소통방에 있는 건 공개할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지금 거짓말입니까? 거짓말이요? 정확하죠? 똑같습니다. 수정이 안 돼 있어요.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좀 확대할까요? 자, 이렇게. 자, 눈 표시 있고 380명 받고 시간 표시돼 있고 가짜는 이렇게 합니다. 자, 이게 없어요. 수정됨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맞춘 척 합니다. 전 그 짓거리 안 해요. 왜 내가 그 짓거리 합니까? 난 자신 있는데. 자, 목소리 자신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 문자로 저한테 이런 말 했어요. 진짜가 나타났다. 작년에. 정말 그 문자 감사했어요. 아, 내 가치를 알아본 사람이 있구나. 그래서 정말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것도 수익 챙겨드리잖아요. 80%. 저는 이런 게 쉽습니다. 여러분, 두 달 진짜 버텨가지고요. 내가 한 1,000만 원 넣어가지고 800만 원 따면 얼마나 기분 좋을까요? 여러분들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을 수 있고 차도 바꾸고 집도 바꿀 수 있어요. 집은 조금 어렵지만 서울은 그래도 어찌됐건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제가 잡아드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테마주 놓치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하나 알려드리잖아요. 복리 문자 보내고 복리 텔레방 입장하시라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알려드리잖아요. 다른 방송 가서 이런 거 정보 받았습니까? 한번 문자 보내보세요. 그런 거 정보 받나? 저 최 박사는 이런 거 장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두 글자 복리 딱 남겨주시고요. 이런 복리방 입장하셔가지고 무료 종목들 받아보세요. 매수가 땡땡원, 매도가 땡땡원 그 가격을 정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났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제 영상이 어렵거나 질문할 게 있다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질문하시고요. 자, 세력주 한번 받아보세요. 자, 이렇게 질문하신 모든 분들께 VIP 쭉 나가고 있고요. 혹시 내가 다른 종목 가지고 있다, 신성 말고 삼성전자 가지고 있다, LG전자 가지고 있습니다, 또는 카카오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자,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자, 이거를 소통방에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영상을 찍고 알려드려요. 자료까지 여러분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한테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이런 소스를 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세력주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아까 자, 문자 보내고 소통방 들어오고 보고서 받으신 분들 세력주 하나 플러스 질문하시면 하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런 세력주 꼭 받아보셔가지고 올 한 해 수익 크게 거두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